안녕하세요, 세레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애교살템을 추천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애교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큰 편이어서 다른 메이크업은 잘 안 해도 애교살은 꼭 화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평소에 잘 쓰는 애교살템 세 가지 소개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컬러그램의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삼 호 진짜 제품이고요. 이렇게 애교살 줄 수 있는 부분과 음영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. 이 제품은 재작년에 처음 구매해보고 좋아서 정말 많이 사용했던 제품이에요. 가격대도 괜찮고 가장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. 색상은 웜 쿨 상관없이 사용하기 좋은 상아빛 도는 컬러와 음영 넣을 수 있는 브라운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. 톤 상관없이 애교살이랑 음영 모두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두 번째 제품은 노베브의 아이마스터 핑크베이비 컬러예요. 아쉽게도 이 제품은 단종이 되었고 지금은 쿠팡 같은 곳에서 판매하고 있어서 보시고 괜찮으시면 거기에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제품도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밝은 상아색 컬러인 부분과 하이라이터로 사용하기 좋은 핑크색 펄 들어간 이렇게 컬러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. 상아색 부분은 애교살 그리는 부분, 핑크색 부분은 애교살 위에 하이라이터를 확 주는 컬러인데요. 핑크 컬러가 펄이 들어간 컬러이거든요. 쿨 톤 분들께 예쁘게 사용하시기 좋아서 추천드려요. 컬러가 핑크핑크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인상이 좀 밝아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. 그리고 나갈 때 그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 제품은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포르타주 구 쉬어 누드 컬러예요. 애교살템으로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. 이 제품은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겨울이고 좀 차분한 컬러를 원해서 샴페인 컬러로 구매를 했어요. 흔한 샴페인 컬러이다 보니까 애교살에도 바르기 좋지만 눈두덩이에도 얹어서 바르기 좋아요. 이 펜슬 타입이라 텍스처도 아주 부드럽고 이 컬러도 웜 쿨 상관없이 사용하시기 좋고요. 이 제품은 컬러가 아주 많아서 이 제품 애교살템으로 사용하고 하이라이터로 이제 다른 컬러의 제품을 쓰는 이렇게 제가 평소 잘 사용하는 애교살템 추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. 다음 영상도 잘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